오늘 말씀은 인자에 관한, 사람의 아들에 관한 말씀인데, 사복음서를 처음부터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만은 어차피 사복음서는 4개 중에 하나를 택해서 해야 되겠는데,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누가복음, 사도행전 이렇게 두 개를 이어서 이렇게 새벽에 설교하기로 여기까지만 일단 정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 마가, 요한 다 비슷한 공관복음이니까 생각할 의미가 있겠습니다만은, 누가가 썼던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 이 두 개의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이렇게 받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사복음서는 사실 내용이 다 비슷비슷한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도 있고요. 똑같은 내용인데 조금 다르게 쓴 것도 있고요. 여기서는 이렇게 썼는데 저기선 저렇게 쓰고, 이쪽에는 있는데 저쪽에는 없고, 저쪽에는 있는데 이쪽에는 없고, 이런 식으로 상호 보완적으로 이렇게 복음서가 쓰여져 있습니다. 복음서가 그럼 딱 네 권만 있었냐? 그런 건 아닙니다. 복음서는 이 정경화 작업을 할 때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복음서 중에서 가짜와 그리고 가짜인지 진짜인지 막 섞여 있는 것과 그리고 진짜라고 판단되는 것을 이렇게 간추려서 우리가 오늘날 지금 보고 있는 66권을 정경으로 묶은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책이라고 이게 쓰여졌던 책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문서로 갖고 있는 것 중에는 외경이라고 하는 거, 위경이라고 하는 거, 이런 성경책이 문서로 만들어져서 지금 여러분이 신약을 전공하지 않는 한 그런 거를 읽어볼 필요까지는 없겠습니다만은, 저한테 공동번역 안에는 외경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도릭과 개신교가 신학자들이 공동으로 이렇게 우리가 번역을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캐도릭 신학자 또 개신교 신학자들이 모여가지고 공동으로 번역한 그 공동 번역에는 뒤에 외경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외경은 성경 외의 성경이다, 그런 얘기인 겁니다. 왜 그럼 외경이라 이름을 붙여놨냐? 그 가짜와 진짜가 섞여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진짜만 이렇게 잘라내 갖고 편집해서 성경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진짜와 가짜가 섞여 있긴 하지만 그런 것까지 분별은 안 되고, 그래서 그거는 외경이다.
가짜, 이건 뭐 100% 가짜 성경이다 라는 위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신학교 다닐 때 저는 뭐 그냥 위경이란 이만큼 책으로 만드는데도 이만큼입니다. 그 위경을 이게 사서 이게 조금 넘겨보다 말았습니다만 참 소설 같은 얘기 많습니다. 위경은 좀 참고할 만한 가치가 그래도 좀 있어서 공동번역 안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그렇게 이렇게 문서로 만들어진 것만 보더라도 많아요. 이건 이제 그 정경화 작업이라고 그러는데 성경 66권은 진짜와 가짜를 이렇게 구별해내는 작업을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66권은 이거 진짜라고 여러 가지로 검증한 결과 맞다라고 판정되는 것만 묶어서 성경이다. 복음서의 4권을 이렇게 집어넣는데 이유는 다 진짜인데 이거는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이렇게 서로 비슷한 내용들이지만 이쪽에 없는 걸 저쪽에, 저쪽에 없는 걸 이쪽에서 보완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다. 그래서 공관복음이라는 이름으로 이게 그냥 복음서인데 서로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넣습니다. 누가복음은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누가복음 10장서부터 19장까지 다른 복음서에 없는 내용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주로 이방인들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예수님이 가졌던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많이 남겼습니다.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라 그래가지고 천국에 관한 말씀이 많이 나오고, 마가복음은 종의 복음이라 그래서 섬김에 대한 그 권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권위는 섬김에서 나온다. 그래서 인자가 온 것은 섬기려고 왔다. 뭐 이런 정도. 누가복음은 인자의 복음이라 그래서 구원자에 관한 말씀인데, 그 인자가 그 하는 일, 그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러 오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신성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7개의 표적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부터 시작해서 오늘은 뭐 서론입니다만은 누가복음 말씀을 이렇게, 누가복음은 편지인데 그 발신자와 수신자가 아주 명확하게 구별되어 있습니다.
누가가 이게 쓴 편지입니다. 복음서를 이렇게 정리해서 누군가에게 보내기 위해서 복음서를 정리했는데, 그래서 이 누가복음은 그 시대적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시간별로 따라가면서 무조건 다 시간적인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세례 요한의 출생, 예수님의 출생, 뭐 이렇게 족보 뭐 이러면서 그 예수님에 관한 그 행적을 이렇게 역사적인 시간별로 따라가면서 이렇게 정리해 놨고, 특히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의 아들로서 잃어버린 자, 소외된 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소외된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관심이 많았다. 오늘 예수님이 소외된 사람들에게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분이셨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들만 관심을 갖고 이방인들에게 관심이 없냐? <clears throat> 그리고 복음서를 이렇게 다 복음서 내용을 우리가 개념적인 걸 이렇게 정리해 보면 여러 가지 참 특징이 있구나. 예를 들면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그 대상이 누구냐 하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이 다 하나님을 믿냐? 하나님 믿는다고 그러지만 제대로 믿고 있는 게 아닌 겁니다. 사도 바울이 그랬어요. 바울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그러는데 보니까 저 이단들이야. 오늘날 이단들은 저는 말할 가치도 없는 정말 허접한, 정말 질 떨어진 그런 이단들 대한민국에는 뭐 많습니다만은, 오늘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서 바로 섬기지 못했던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썼던 복음서가 마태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왕의 복음이라 그래서 어쨌든 그 내용을 쭉 살펴보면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믿어야 되는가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고, 누가복음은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에 대한 관심을 예수님이 이렇게 많이 갖고 있다고 하는, 그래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과정에 일어났던, 여행 중에 일어났던 일들이 상당수 많이, 그러니까 많은 지면이 그 이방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하셨던 거를, 사람들은 다 이게 기사를 쓰거나 혹은 예수님의 행적을 이렇게 쓰더라도 자기의 어떤 그 보는 시각과 관점에서 쓰기 때문에, 누가는 지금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그 높은 그 이렇게 어떤 직위를 갖고 있던 사람인데, 야, 이 사람을 꼭 예수님을 이렇게 믿게 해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그 누가가 아주 사실적인 것만, 하나님 말씀이 전부 다 뭐 사실이지만은 정말 이거는 사실이라고 하는 거를 검증된 것만 모아가지고, 그러니까 검증 안 된 건요, 누가가 안 썼습니다. 누가는 굉장히 그 의사이면서 그 지적인 수준도 있는 그런 글 쓴 걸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다라는, 오늘 누가복음 19장 이 말씀은 삭개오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결론적인 말씀으로 쓰신 말씀인데, 오늘 뭐 삭개오 얘기는 누가복음 19장 다룰 때 할 것이니까 우리가 지금 안 다루겠습니다만은, 예수님은 어쨌든 이렇게 소외된 사람, 이방인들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라는 얘기할 때 예수님은 내 편만 이렇게 아주 챙기는 분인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이사야 강해를 이렇게 해나가는 도중에 그 아주 정말 무릎을 치고 깨달았던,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재림하시기 전에 애굽을 건지시겠다는 약속이 이사야서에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걸 읽으면서 야, 하나님이 잠깐 거기 이렇게 피난하셔서 그 이게 애굽이 은혜를 베풀었는데도 그걸 이렇게 생각하사 애굽을 이렇게 건지시겠다고 하는, 건져주겠다는 그 약속을 이렇게 하신 걸 보면서 하나님은 정말 아주 그냥 작은 우리에게 어떤 뭐 구원을 하실 만한 꺼리만 있더라도 우리를 이렇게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래서 누가복음을 우리가 읽어나가면서는 그렇게 우리 주님이 아주 그 우리가 관심을 이렇게 안 갖고 싶어하는, 또 무관심하고 싶어하는, 소외시키고 싶은, 왕따시키고 싶은, 참 요즘 세대는 그 아주 극단적 이기주의가 자꾸 발달해가면서 사람들을 이렇게 왕따시키는 아주 그런 일을 공공연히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만은 성경적이지 않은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오셨고 그런 사람들을 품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구원의 사역을 이렇게 하셨던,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참 이 땅에 이렇게 많이 있는데 우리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이런 말씀도 우리가 편협하게 잘못 해석하게 되면, 아, 잃어버린 자는 우리 유대인이야. 우리 유대인만 잃어버린 자야. 나머지는 아니야.
제가 이렇게 얘기하지만 유대인들은 정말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은 구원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이방인들은 우리 하나님 관심 없다고 얘기를 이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읽어보니까 아니네. 우리 주님은 이방인들에게도 이렇게 은혜를 베푸시고 이방인들에게도 관심을 갖고 계시고 이방인들도 구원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은 굉장히 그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아주 꼼꼼한 관심을 보이는, 오늘 말씀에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래서 사실은 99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의 양을 찾아 나갔던 목자의 그런 심정처럼 우리 주님은 지금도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이게 건지시기 위해서 이렇게 힘쓰고 애쓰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장 한번 보겠습니다. 내일 이렇게 생각할 말씀, 내일부터 생각할 말씀입니다만은 1절에서부터 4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고 말씀을 오늘은 마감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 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그래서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에게 보낸 편지인데 데오빌로가 불신자가 아닙니다. 믿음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람에게 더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런 글을 쓰고 있다라고 한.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누가복음만 복음서만 썼냐? 아닙니다. 사도행전도 이 데오빌로를 위해서 쓴 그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는 두 권의 성경책을 남겼는데 누가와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는 누구냐? 누가는 사도 바울을 이렇게 따라다녔던 사람입니다. 몸이 두 개라고 그러면은 아마 바나바도 따라다녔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나바의 행적도 참 이게 글로 써서 남겨놨으면 우리에게 아주 욕이 날 텐데, 피차 부득불 둘이 헤어지니까 도대체 한 사람을 택해야 되는데 바나바를 따라갈까 바울을 따라갈까 아마 누가 고민 많이 했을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1차 선교 때까지는 잘 같이 갔다 왔는데 2차 선교 나가면서 둘이 그냥 의견 충돌이 나갔고 마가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마가를 데려가자. 못 데려간다.
바나바는 생질이니까 조카니까 챙겨가지고 야 가자. 그래도 도망갔긴 했지만 쓸만한 놈인데 그래도 또 키워줘야지. 그래갖고 데려가자. 바울. 한 번 도망간 놈 두 번 도망갈 수 있으니까 저놈 데리고 갔다가는 선교 지장했으니까 데리고 가지 말자. 그래가지고 심히 다퉜다고. 조금 언성이 오간 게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결국 바울은 실라하고 가고 바나바는 그래 그럼 난 데리고 갈게. 생질 조카 데리고 가고 누가는 가운데 있다가 어떻게 해? 누구 따라가야 돼? 그러다가 바울을 따라 붙은 겁니다. 그래서 바울의 행적을 쫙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그 사도행전 전반부에는 베드로를 유대인들 사역하는 내용을 이렇게 기술해놓고 딱 그 이방인 선교의 문을 열으신 하나님의 고넬료 사건을 중심으로 딱 갈라지면서 사도행전 10장을 통해서 갈라지면서 이제 후반부는 사도 바울의 어떤 사도들의 역사에 대한 행적을 바나바도 썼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나님이 기록을 안 남겨놨습니다. 기록을 안 남겨놨다고 훌륭한 분이 그러면 덜 훌륭한 분이 되냐? 예수님은 하나도 책을 쓴 적이 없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써가지고 위대한 분이 되셨듯이 진짜 위대한 분은 아무것도 안 남기고 가는 분이 위대한 분인 것 같아요. 예수님, 바나바 아무것도 안 남기고 갔는데 이분들 정말 위대한 분입니다. 또 남긴 분들은 남긴 대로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가 있어서 어쨌든 제가 진짜 어제 하루 종일 기도하고 또 새벽에도 일찍 깨워져 가지고 1시부터 일어나 가지고 또 기도하고, 아이, 하나님 내일 새벽에 뭘 해야 돼요? 기도하다가 하나님 누가와 사도행전을 해라. 고민 많이 하니까 딱 가르쳐 주셔서 어쨌든 누가복음을 이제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하나님이 또 뭐 이렇게 누가복음을 통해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주시는 은혜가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누가복음 이제 절절히 우리가 생각할 때 큰 은혜 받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이제 누가복음 시작입니다. 오늘 서론으로 간단하게 복음서와 그리고 누가에 대한 약술을 내는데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제 들어갈 때마다 절절히 깨닫게 도와주시고 소외된 자들에 대한 주님의 관심을 우리도 갖게 하셔서 우리 주변에 소외된 자가 없도록 우리가 꼼꼼히 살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